혹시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지 않으셨나요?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새벽부터 줄을 서게 만들던 그 귀한 한정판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동시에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유행이 지나서일까요? 아니면 경기가 안 좋아서일까요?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은 단순한 가격 하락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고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기업들은 에이아이를 통해 당신이 언제 지갑을 여는지 간파했고, 공장들은 데이터를 무기로 희소성이라는 가면을 벗어던졌습니다. 에이, 설마 내 건 다르겠지. 내가 가진 건 진짜 희귀한 거야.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영상을 통해 당신의 장식장에 있는 그 물건들이 왜 시한폭탄이 되었는지, 그리고 거대 기업들이 어떻게 reseller들을 설거지시키고 탈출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최근 아트토이 시장을 뜨겁게 달궜던 라부부의 resell가 폭락 사태. 이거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제조사가 수요 예측에 실패해서 물량을 실수로 많이 푼 걸까요? 천만에요. 그들은 철저하게 계산된 도박을 했고 보기 좋게 성공했습니다. 제조사인 popmart의 전략은 아주 영악했습니다. 초반에는 극소량만 풀어 리셀 시장의 가격을 천정부지로 치솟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와, 저거 구하기 힘들대, 엄청 비싸대 하며 열광하게 만든 거죠. 일종의 바이럴 마케팅이었습니다. 그러고는 시장의 관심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마치 댐의 수문을 열 듯 물량을 쏟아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popmart의 해외 매출은 전년 대비 무려 이백 퍼센트 가까이 폭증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역대급 실적 잔치를 벌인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같은 기간 리셀 시장에서의 프리미엄, 즉 웃돈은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 증발해버렸습니다. 뒤늦게 비싼 돈 주고 산 사람들만 바보가 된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감이 오시나요? 과거에는 기업들이 브랜드 가치 유지를 위해 의도적으로 소량만 생산하고 reseller들이 가격을 띄우게 내버려뒀습니다. 그 높은 resell가가 브랜드의 인기를 증명하는 훈장처럼 여겨졌으니까요. 기업과 reseller의 일종의 적대적 공생관계였습니다. 그런데 기업들이 깨달은 겁니다. 빅데이터를 돌려보니 수요가 상상 이상으로 엄청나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어? 굳이 reseller들 배불려줄 필요 없이 우리가 공장 풀가동해서 저 수요를 다 먹으면 되잖아. 수익을 왜 나눠 가져? 기업들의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뀐 겁니다. 스니커즈 시장의 절대 강자 나이키도 똑같습니다. 나이키의 최근 전략 보고서를 보면 아주 명확한 방향성이 보입니다. 디티씨, 즉 소비자 직영 판매 비중이 이천십구 년 삼십 퍼센트 수준에서 이천이십오 년 현재 육십 퍼센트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 중간에 있는 편집숍, 도매상, 그리고 개인 reseller들을 싹 다 배제하고 나이키가 직접 다 팔겠다는 선전포고입니다. 이제는 국민 신발이 되어버린 범고래 덩크를 기억하시나요? 한때 삼십만 원, 사십만 원을 호가하던 그 신발이 지금은 어떻나요? 길거리에 나가면 초등학생부터 동네 할아버지까지 온 가족이 커플 신발로 신고 다닙니다. resell가는 정가 이하로 떨어진 지 오래입니다. 나이키는 이제 확신이 있습니다.
이 디자인이 먹힌다 싶으면 데이터를 기반으로 전 국민이 신을 때까지 찍어냅니다. 명품이라고 다를까요? 샤넬을 봅시다. 한때 오늘 사는 게 가장 싸다며 백화점 문이 열리자마자 좀비처럼 달려가던 샤테크 열풍 기억하시죠? 샤넬은 그 욕망을 이용해 수시로 아주 폭력적으로 가격을 인상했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정가가 너무 비싸지니 리셀 시장이 감당을 못하고 무너졌습니다. 지금 리셀몰에 가보세요. 수백만 원 웃돈은커녕 정가보다 싸게 내놔도 안 팔리는 마이너스 피 매물이 수두룩합니다. 기업의 끝없는 탐욕이 reseller의 꿀통을 박살낸 겁니다. 희소성이라는 가치는 이제 기업의 우선순위가 아닙니다. 오로지 매출 극대화만이 목표입니다. 결국 reseller들은 기업이 돈을 벌기 위해 잠시 이용했던 무료 마케팅 직원이자 기업이 물량을 쏟아내거나 가격을 올리기 전까지 분위기를 띄워주던 바람잡이였던 셈입니다. 당신이 밤새 줄을 서고 매크로까지 돌려가며 힘들게 구한 그 물건. 그게 정말 희소해서 비쌌던 게 아닙니다. 단지 기업이 아직 덜 찍어냈거나 덜 비싸게 팔아서 잠시 비쌌던 것뿐입니다. 기업이 작정하고 물량을 쏟아내는 것도 무서운데 시장을 파멸로 이끄는 더 끔찍한 악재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가품 시장의 진화입니다. 옛날 동대문 시장에서 보던 조잡한 짝퉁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중국의 제조 기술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최첨단 에이아이 설계와 고정밀 쓰리디 스캐닝 기술을 만나 소위 슈퍼 페이크라 불리는 완벽한 복제품을 만들어냅니다. 정품 공장에서 유출된 설계도나 원단을 사용한다는 소문까지 돌 정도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웃지 못할 일들이 벌어집니다. 수십 년 경력의 전문가들도 돋보기를 들고 식은땀을 흘리며 진가품을 구별해내지 못합니다. 심지어 유명 리셀 플랫폼의 정품 검수 시스템조차 통과해서 버젓이 거래되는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이시디와 관세청 데이터를 보면 글로벌 가품 시장 규모는 매년 십 퍼센트 이상 무섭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둠의 시장이 양지의 시장을 집어삼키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게 리셀 시장에 어떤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리셀의 핵심은 신뢰입니다. 내가 비싼 돈을 주고 사는 이 물건이 진짜이고 귀하다는 믿음. 그 신뢰가 가격을 지탱하는 버팀목입니다. 그런데 시장에 도저히 구별할 수 없는 정교한 가품이 독버섯처럼 퍼지는 순간 그 믿음은 산산조각 납니다. 구매자는 의심부터 하게 됩니다. 내가 지금 웃돈 주고 사려는 이 신발이 과연 진짜일까? 혹시 폭탄 돌리기에 희생양이 되는 건 아닐까? 불안감은 시장을 얼어붙게 만듭니다. 내가 신고 있는 혹은 장식장에 모셔둔 비싼 신발을 볼 때마다 확신 대신 의심이 싹 틉니다. 이게 진짜가 맞긴 한 걸까? 정품 제조사는 매출을 위해 공장을 풀가동하고 어둠의 경로에서는 슈퍼페이크가 쏟아져 나옵니다. 양쪽에서 공급이 폭발하는데 가격이 버틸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누구나 돈만 주면 쉽게 가질 수 있고 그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조차 확신할 수 없는 물건에 수백만 원의 프리미엄을 태울 바보는 더 이상 없습니다. 이것이 현재 리셀 시장이 구조적으로 가격 방어가 불가능해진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당신의 장식장에서 영롱하게 빛나고 있는 그 물건, 어쩌면 당신만 모르고 있는 세상에서 가장 비싼 슈퍼 페이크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적 요인은 공급뿐만 아니라 우리의 뇌 구조와 소비 패턴까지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에스엔에스의 알고리즘이 우리 뇌의 도파민 유효기간을 극단적으로 단축시켰습니다. 옛날을 떠올려 봅시다. 어렵게 조던 한정판 하나를 손에 넣으면 어땠나요? 닳을까봐 아껴 신으며 적어도 일 년은 동네방네 자랑하고 다녔습니다. 친구들의 부러운 시선을 즐기고 학교에 가면 인싸가 되는 그 짜릿한 뽕맛으로 한 해를 살았죠. 물건 하나가 주는 만족감이 길게 지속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인스타그램, 틱톡, 유튜브 쇼츠를 켜보세요. 전 세계의 새로운 유행이 더 자극적이고 더 새로운 신상들이 하루에도 수십 개씩 쏟아집니다. 트렌드의 주기가 시즌 단위가 아니라 초 단위로 바뀝니다. 알고리즘은 당신에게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야, 그거 지난주에 산 거 벌써 질리지 않아? 촌스럽잖아. 이거 봐, 새로 나온 거야. 이게 진짜 힙한 거야. 이거 없으면 너만 도태되는 거야. 우리가 물건을 소유하며 느끼는 도파민의 유효기간이 숏폼 영상의 길이인 십오 초, 길어야 하루 이틀로 줄어든 겁니다. 아무리 비싸고 귀한 한정판을 사도 소용없습니다. 그럴싸한 조명 아래서 사진 한 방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좋아요 알림이 뜨는 순간 그 물건의 수명은 끝납니다. 더 이상의 감흥도 설렘도 없습니다. 그저 다음 좋아요를 위한 새로운 재물이 필요할 뿐입니다. 그러니 방 안에 탑처럼 쌓아둔 수집품들을 보면 무슨 생각이 들까요? 과거의 영광은 온데간데 없고 그저 자리만 차지하는 애물단지로 보일 뿐입니다. 아, 이거 다 언제 치우지? 그냥 팔아버릴까? 모두가 이런 생각으로 팔려고만 하고 아무도 사려고 하지 않는 거래 절벽이 찾아온 겁니다. 그건 물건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관심사가 빛의 속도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희소성은 이제 존재하지 않습니다. 알고리즘이 십오 초 동안 띄워주는 그 찰나의 순간에만 반짝하고 사라지는 신기루 같은 겁니다. 인정하기 싫겠지만 인정해야 합니다. 물건 사서 쟁여두면 언젠가는 돈이 된다는 그 달콤했던 공식, 그 꿀통은 이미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 났습니다. 제조사는 당신의 심리를 간파하고 당신보다 똑똑해졌으며 가품은 시장을 흙탕물로 만들고 있고 에이아이 알고리즘은 당신의 욕망을 끊임없이 조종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리셀 앱을 켜놓고 혹시나 시세가 반등하지 않을까 새로 고침을 누르며 기다리는 분들, 냉정하게 말씀드리지만 그건 투자가 아니라 요행을 바라는 기도 메타일 뿐입니다. 제발 그만두세요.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돈을 낭비하지 마세요. 이제는 남이 만들어 놓은 물건에 목숨 거는 수동적인 소비자보다는 스스로 가치를 만들어내는 생산자가 되어야 합니다. 당신이 애지중지하는 그 라부부 인형은 유행이 지나면 내년에는 분리수거장으로 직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신이 배우는 에이아이 활용 능력, 영상 편집 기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글쓰기 능력, 당신만의 경험을 담은 콘텐츠는 다릅니다. 이런 무형의 자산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복리로 그 가치가 오릅니다.
그건 popmart도 나이키도 중국의 짝퉁 업자도 절대 뺏어갈 수 없는 온전히 당신만의 것입니다. 세상은 변했습니다. 리셀로 푼돈 벌며 일희일비하던 시대는 갔습니다. 이제는 진짜 실력으로 큰 돈을 버는 시대가 왔습니다. 남들이 다 떠나버린 마른 우물을 계속 파지 마세요. 흙탕물만 나올 뿐입니다. 이제 당신만의 도구를 드세요. 그리고 남의 인생이 아닌 진짜 당신의 인생을 요리하십시오. 지식한 컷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힘이 됩니다.